안녕하세요. 지금 고추 세척을 어, 싹 해놨네요. 해서 지금 물 빠지게 널어놨고요. 어제 딴 거요. 어제 딴 거. 이제 어, 고추 가루가 어, 필요해서 요거 고추가루 빻으러 방앗간 갑니다. 요건 청양이고요. 청양. 요거는 두 개는 일반 고추. 자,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고춧가루 겁내 많이 쌓였네. 고춧가루 빠울 거 많이 밀렸나 본데. 지금은 고춧가루 빵구로 방앗간에 왔시오. 아이고, 여기는 아주 청결해요. 청결해. 엄청 깨끗합니다. 그래갖고 열로만 오네요. 어. 아저씨, 고추 빵구로 왔는데 많이 밀렸지요?
예, 한참 기다리셔야 돼요.
어, 이거를 고추 빨갛게 하려면은
아, 이건 안 돼. 이건 너무 말라, 너무 말라서 이건 못 써요. 눕혀갖고 오셔야 돼.
너무 말랐죠?
예.
아,
지금 빠면 다 부서져서 못 써. 못 먹어.
아, 그리고 또?
예.
아, 또 너무 많이 말렸다.
눕, 눕혀야 돼요.
아, 이걸 또 갖고 가서 하라고?
이거 어떻게 해가 나야 되는데 해가 안 나잖아, 지금.
여, 어?
해가 나야 눕혀지는데 해가 안 나잖아.
예.
그러니까 안 돼. 지금 작업이 안 돼요.
아, 그래요? 아, 또 너무 바싹 말려왔다네요.
너무 말랐다고요?
어. 아, 너무 또 바싹 말려와도 그래요.
아이고, 바삭바삭 구워졌네.
그래요? 어, 얼만큼 말려야 되는겨? 아. 아이고, 아, 이 정도 말려야 되는겨? 이거 말캉말캉인데, 이거? 이야. 어, 이거 뭐 완전 택배, 거의 택배 보낼 때, 어, 수준인데.
음. 야, 갖고 가, 또 갖고 가야 되네, 또. 아, 또 너무 말려갖고. 아, 너무 말라서 안 된대요. 너무 말라서. 아, 참. 야, 너무 또 말라갖고 안 된다네. 지금 너무 말라서 빵 구우면 가루 된대요. 다 부서지고. 아, 참말로. 이거 해가 나야 종이컵 반컵 정도 물 부어갖고 묶어 놓으면 무, 묵혀지던데.
입 열어놓으면은 말, 무, 묵어지는 거예요.
어? 열어놓으면?
응, 꼭 묶어놓으면
예. 예, 아, 아니요, 이, 어차피 갈게요. 그냥 뭐, 집에 가서 해갖고 오지 뭐. 그냥 종이컵 반컵 부어갖고, 물 부어갖고 묶어놓으면 묵혀지지요?
아, 그래도 되지만 밖에 나오면은 묵어져요.
어. 밖에 나오면? 음.
꼭 묶어놓으면은 안 묵어.
아, 그럼 열어, 열어놔야 되네. 집에 가서 그냥 열어놔야 돼.
예, 입을 열어놓으면 이렇게.
아, 그래? 아, 참.
물을 좀 가서 집 보면 오세요.
물. 음, 그래요. 아, 고춧가루 빠꾸 맞아서, 아, 고추. 아, 집에 가서 다시 해갖고 와야 되네. 예, 너무 말라갖고 또 안 된대요. 부서져서.
아, 그거 좀
예. 아, 참. 이렇게 해서 고춧가루 어, 못 담그고 다시 집으로 갑니다. 이렇게 바싹 말려도 어, 그래요. 근데 택배 보낼 때 완전 택배 보낼 때 수준이요. 다른 거 만져보면 축축해갖고 말캉말캉해요. 말캉말캉. 아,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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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이 있어갖고 그냥 갑니다. 아이고, 웃겨 죽겠슈. 고춧가루 빵, 빵으로 갔다가 빠꾸 맞았슈. 빠꾸. 너무 바싹 말랐다고 만져볼까요? 이렇게 으스러진다고, 으스러진다고 빠꾸 맞았슈. 이렇게. 아, 이거 또또마님이 어제 차에다 실어놨거든요. 근데 나는 실어놓은 채로 오늘 어, 가기만 했는데, 아, 빠꾸 맞았슈. 청양이랑 다 빠꾸 맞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눅눅하게 어, 되라고 이제 홀딱 열어놨죠. 날씨, 어, 날씨가 이슬비 오고 오늘 날씨가 흐려갖고 열어놓으면 눅눅해진다는데, 어떤 아주머니가 아까 말씀하시네요. 그렇게 그냥 열어놔도 오늘 눅눅해질 거라고. 어, 그래서 한번 어, 열어놓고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